김중근, 정혜원, 아, 블루팀의 바로 어, 장현진, 김용겸 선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승팀 솔라이트 인디고의 서주원, 연정훈 선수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와, 지금 무대가 꽉 찼어요, 정말. <laughs> 여덟 분이 지금 이 큰 무대를 가득 메워주셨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캐딜락 육천 클래스도 너무 재밌게 봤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티 클래스를 굉장히 재밌게 봤었는데 어 이제 또 솔라이트 인디고 그리고 서한퍼플 모터스포츠가 지난 시즌부터 합류를 하면서 정말 한순간도 눈에 띌 수 없는 명승부들을 정말 많이 만들어줬습니다.
아. 네.
그리고 또 이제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또 이제 우승자가 바뀌면서 챔피언까지 정말 한치 앞을 예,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재미있는 플레이들을 선보여줬던 클래스, 클래스가 아닌가 싶어요.
아. 아, 그만큼 지티원에 대한 관심이 이번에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있는 것 같은데 작년에 대한 그 기대나 뭐 이야기들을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일단 좀 먼저 제가 듣고 싶은 이야기, 바로 지티 클래스, 에이에스에이 지티 클래스의 터줏대감이죠. 자, 하지만 자, 지난해 잠시 숨고르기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자, 우리 쉐보레 레이싱팀의 이재호 감독님과 안재모 선수, 먼저 이재호 감독님의 지난 시즌 소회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쉐보레 팀의 이재호 선수입니다. 아, 지난해 좀 숨고르기를 너무 좀 심하게 하지 않았, 않았나 싶고요. 아, 초반에 숨고르기를 좀 할 계획이었어요. 예, 계획이 숨고르기를 할 계획이었는데 후반에 다시 한번 숨고르기를 끝내고 성적을 내볼까 했었는데 후반에도 약간 좀, 좀 밀리는 모습을 보여서 좀 아쉽긴 한데요. 그것도 작전 중에 하나였고요. 아, 올해는 작, 작년, 전년도와 완전 상반되는 쉐보레 레이싱팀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안재모 선수는 지난 이, 어, 시즌에 돌아오면 어떠셨는지 이야기가 좀 궁금합니다.
어, 뭐 감독님께서는 작년 한 해가 뭐 숨고르기라고 하셨는데 저한테는 아주 힘든 한 해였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저한테 성적은 네가 어떻게든 해봐라. 저한테 이제 숨고르기 하시고 저한테 넘겨주셨는데 제가 그걸 못하니까 너무나 힘든 한 해였고, 어, 여러 가지 면에서 저희가 좀 이게 뭐 고민되는 부분도 많았고 아쉬운 점 많았는데 올해는 정말 뭐 머신도 바뀌고 많은 것들이 바뀌어서 올해는 어 뭔가 기대해 볼 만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해서 올해는 좀 뭔가 시작부터가 설레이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쉐보레, 지티 클래스 하면 바로 쉐보레 아니겠습니까? 그동안 보여줬던 저력이 있기 때문에 올 시즌 정말 멋진 성적과 경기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추진력을 얻기 위한 잠시의 웅크림이라고 팬 여러분께서는 기대하고 계시니까 이천십칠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이제 블루 팀을 먼저 한번 만나볼까요?
네, 서한퍼플 모터스포트 블루팀에게 좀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같은 질문을 좀 한번 드려볼게요. 지난 시즌을 돌아보면 또 어떤 경기가 있었는지 한번 얘기를 들어볼게요.
장현진 선수.
네, 서한퍼플 모터스포츠 블루팀 장현진입니다. 아, 우선 <clears throat> 이천십육 년은 뭐 좀 힘든 시간을 좀 보낸 것 같고요. 차량 규정이 좀 터보로 바뀌고 또 그 터보로 바뀐 데 있어서 좀 적응 시간을 좀 가진 것 같은데 올해는 조금 더 좀 적응이 좀 잘 될 것 같고요. 또 준비도 좀 철저하게 했는데 또 규정이 바뀌어가지고 조금 올해 좀 어떻게 될지 좀 걱정이 좀 되긴 하는데 올해는 아, 작년보다는 훨씬 더 좋은 어, 팀워크로 갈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또 김종경 선수가 또 예전에 또 한, 한창 핫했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더 좋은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김종경 선수의 항상 앞에서 달리는 모습을 제가 쭉 지켜봤죠. 네, 이제 또 우리 김중군 선수, 지난 시즌에 같은 팀이었는데 지금 슈트의 컬러가 다릅니다. 자, 올 시즌 어떠실 것 같나요?
인터뷰 전에서는 뭐 서로 겸상도 안 하신다는 막 그런 얘기들 하셨잖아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서한퍼플 모터스포츠 레드팀의 김중군 선수입니다. 자, 올해 그 팀이 저희 팀 내부에서 블루와 레드로 나뉘게 됐는데요. 표면상으로 뭐 같은 팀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희 한 지붕 이제 두 가족 같은 느낌이고, 뭐 공장에서는 물론 캠프에 지금 나뉘어 있지만 서로 좀 공유할 건 공유하고요. 또 경기장에서는 또 선의 경쟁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작년보다는 이제 올해가 슈퍼레이스 지티 저희 이 년 차기 때문에 작년에 좀 약간 미흡했던 부분들을 겨울 내내 좀 많이 보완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좀 더 작년보다 더, 더 나은 퍼포먼스를 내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팀원 정혜원 선수가 작년보다는 동계 때 많은 훈련을 통해서 좀 기량이 많이 상승됐어요. 그래서 저희 비공식 연습 때도 저희 팀 내에서 가장 좋은 기록도 내고 있어서 정혜원 선수와 잘한다면 저희 레드팀이 올해도 좋은 성적을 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현 선수가 가만히 있어서 그런지 나머지 그 인터뷰 하셨던 분들이 방긋 웃으시면서 <laughs> 지켜보시는 장면이 인상 깊었는데요.
네, 정회원 선수에게도 좀 여쭤볼게요.
네.
작년 이제 방송을 통해서 정회원 선수의 기쁨의 눈물 그리고 아쉬움의 눈물 참 제가 많이 봤습니다. 어, 지난 시즌을 돌이켜보면 어떤 점이 좀 아쉬웠고 어떤 점이 좀 잘했다고 또 스스로 또 칭찬할 만한 일들이 좀 있었는지 얘기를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한 퍼플 모터스포츠 레드팀의 정회원 선수입니다. 어, 작년 개막전에는 어, 좀 부득이하게 제가 터보차가 아닌 삼 판 엔에이로 시합을 하게 됐는데요. 일단은 올해부터 바뀐 게 제가 개막전부터 이 점 영 터보로 이렇게 레이스를 시작할 수 있어서 일단은 기분이 상당히 좋고요. 어, 올 한해 그 쉐보레 레이싱 팀도 레이스카가 많이 바뀌고 뭐 출력도 좀 상승됐다는 얘기를 듣고 있고요. 있는데 어, 얼마나 빠를지는 좀 기대가 저도 되고 있, 있고요. 어, 올 한해 저도 열심히 해가지고 <laughs> 잘 레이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네.
한마디만 해도 선수들이 다 웃거든요, 지금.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아, 네, 경기력도 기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 마지막으로 솔라이트 인디고의 서주원 선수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아, 서주원 선수가 이제 각종 방송 활동도 굉장히 많이 는 걸로 알고 있고, 아, 그만큼 관심도 굉장히 많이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먼저 작년을 한번 보냈던 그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솔라이트 인디고 레이싱팀의 서주원입니다. 어, 작년에 저희도 마찬가지로 좀 힘든 한 해를 보냈던 것 같은데 다행히도 그 드라이버 챔피언십을 갖고 오면서 어, 저에게는 이천십칠 년도에 조금 부담이 되는 한 해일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타 팀보다 출발이 조금 늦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저희 팀과 저도 예상으로는 삼 라운드 전까지는 어, 일단 드라이버 그 포인트 관리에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좀 욕심 부리는 것보다 차근차근 포인트를 쌓는 게 지금은 우선인 것 같습니다.
아, 침착하게 자신감 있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
네.
아니, 서주원 선수는 항상 이렇게 인터뷰 때는 굉장히 침착한데 또 코스로 또 이렇게 경기장 서킷으로 들어가면 또 정말 다른 모습을 또 보여주는 선수가 아닌가 싶어요.
네. 네.
자, 그리고 또 그 옆에 굉장히 반가운 아, 얼굴이 보입니다. 몇 년 만입니까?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천십 년도였나요? 몇 년 전이죠? 구 년, 십 년도.
네, 이천십 년도. <laughs>
네, 그때 슈퍼레이스에서 또 활약을 펼치다 오랜만에 컴백을 하셨는데 일단 슈퍼레이스를 다시 함께하게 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솔라이트 인디고 지티원 드라이버 연정훈입니다. 아, 이천십 년 이후에 칠 년 만에 다시 국내 무대로 컴백을 하게 됐는데요. 어, 굉장히 설레는 마음이 많고요. 또 기대도 많이 되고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모든 분들의 각오를 좀 들어봤는데 한 번만 빼놨네요. 김종겸 선수만 좀 빼놓고 지나가서 좀 죄송한 마음에 일단 한 번만 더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다음 진행할게요. 잘 안 빼먹었죠? 네.
안녕하세요. 서한퍼플 모터스포츠 블루팀 지티원 드라이버 김종겸입니다. 어, 제가 군대 다녀오고 이 년 만에 다시 레이스 복귀하는데 또 슈퍼레이스에서 복귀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 또 전에 타던 레이스카랑 완전 구동 방식이 완전 달라서 조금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최대한 빨리 적응해서 뭐 타 팀들과 빨리 경쟁하고 또 재미있는 레이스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마이크 안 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네. 준비하시는 이야기 좀 잘 전해주셨고요.
네, <laughs> 김종겸 선수까지 만나봤는데 저희가 각 팀에게 질문을 좀 한 가지씩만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자, 쉐보레 레이싱팀, 그리고 서원퍼플 모터스포츠 블루와 레드, 그리고 솔라이트 인디고 레이싱팀까지 뿐만 아니라 또 다른 팀들도 굉장히 많이 이제 출전을 하게 되잖아요. 그 많은 팀들 중에서 나는 적어도 이 팀만은 자신 있다.
아.
어, 나는 이 선수만큼은 내가 반드시 이길 자신이 있다 라고 생각하는 혹시 마음에 두고 있는 선수가 있다면 살짝 저에게 귀뜸을 해주실 수가 있는지, 먼저 이재호 선수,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네, 그 모든 선수가 뭐 훌륭하다고 하면 또 너무 식상한 말이고요. 네.
네.
자, 방금 전에 뭐 인터뷰할 때 정효원 선수 동계 시즌에 뭐 훈련 많이 해서 많이 빨라졌다 그러는데 김종겸 선수 웃는 거, 비웃는 거 제가 봤고요. 네.
<laughs>
앞으로 서한 레드팀과 블루팀 서로 겸상 계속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뭐 저 서주원 선수 아직 준비가 부족해서 삼 전까지는 점수 관리한다고 하는데 그냥 칠 전까지 점수 관리 계속 했으면 좋겠고요. 네.
어, 멋진 덕담이네요.
네, 지금 뭐 선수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 쟁쟁한 선수들이에요. 네, 좋은, 좋게 말씀을 드리자면 너무 쟁쟁한 선수들인데 아까 인터뷰 때 말씀드린 대로 저희 쉐보레 레이싱팀 전년도와 전혀 다른 차를 타고
아유, 네. 네.
그쵸.
아,
전혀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재밌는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와, 이거, 이거 사실 삼 파전이 아니라 사 파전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 아주 강렬한 인상의 이야기를 청해 들었고요.
네. <laughs>
네.
네, 그럼 김종겸 선수 오랜만에 또 함께 하게 됐는데, 자, 지금 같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그동안 그 군생활을 하셨지만 경기를 계속 지켜보셨잖아요. 아, 이 선수만큼은, 이 팀만큼은 내가 반드시 이기겠다라고 생각하는 팀이 좀 있을까요?
뭐 아까 이재호 감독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저희 지티원 드라이버들이 다 우승할 수 있는 선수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누가 우승을 해도 뭐, 뭐 상관없는, 그러니까 되게 다들 잘하시는 분들이라서 모든 드라이버들 다 견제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저 자신부터 좀 뛰어넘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아직까지 적응이 좀 덜 돼서. 그래서 저 자신 먼저 뛰어넘고, 그 다음에 뭐 인디고 레이싱 팀은 전에도 같이 레이스를 했었던 팀이라서 크게 신경 안 쓰고요.
네.
아. <laughs>
네. 쉐보레 레이싱 팀은 군대에서 되게 많이 봤어요. 다시 보기로.
네.
네.
아, 네.
<laughs> 그래서
<laughs>
아니,
아, 올해 차가 바뀌어가지고 그동안 본 게 소용이 없어요.
<laughs> 아, 그쵸. 올뉴크루즈로 바뀌었죠.
아니 뭐 그래도 뭐, 뭐 또 제가 전에 레이스할 때 뭐 막 예선에서 엄청 빨랐어요. 그러니까 뭐 결승 때도 빠를 거라고 이번에도 자신 있으니까 뭐 경쟁 상대 뭐 없지 않나요?
네.
<laughs>
아, 경쟁 상대 없다요?
처음엔 다 잘한다고 말씀하셨는데 마무리는 경쟁 상대는 없다.
<laughs>
계속 그러고 일단은 그 쉐보레 팀은 마치 새 차 뽑아서 저희가 에스엔에스에 사진 올린 것처럼 마무리는 새 차.
없다. <laughs> 네.
아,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근데 조금 전에 뭐 솔라이트 인디고는 별로 신경 안 쓰겠다라고 김종겸 선수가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서주원 선수 가만히 있을 순 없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네.
김종겸 선수가 지금 군대 이제 복, 그 <laughs> 군대를 전역해서 이제 이 년 만에 다시 차를 타는데 조금 현재 그 상황을 좀 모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아직 좀 현지 적응하려면 시간 좀 필요하니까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그리고 이천십일 년도 전까지는 사실 저도 그 김종겸 선수한테 많이 배웠어요, 레이스를.
아, 네.
네, 근데 그 이후로는 제가 져본 적이 없어서
아, 이천십 년까지만 배웠다고요?
<laughs> 네, 그래서 올해는 이제 제대로 한번 붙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올해 김종겸 선수랑 한번 재밌게 레이스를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아, 복학생에게 아주 단단하게 일침을 한번 훅 났었던 그런 얘기였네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이제 우리 선수들의 마지막 올 시즌 목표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드팀은 안 됐나요?
레드팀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레드팀도 한번.
알겠습니다.
예.
네, 뭐 이재호 감독님 뭐 다 잘 말씀해 주셨고요.
네.
그냥 뭐 저 또한 여기 모든 선수가 라이벌인데 아마 그래도 이 모터스포츠라는 게 물론 젊은 패기도 중요하지만 이 노련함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이재호 감독님하고 여기 장현진 팀장님, 저를 비롯해서 이렇게 선두그룹이 형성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패기, 이렇게 김종규 선수, 서주원 선수, 정현 선수는 아마 우승도 많을 것 같고요.
네.
retire도 많을 것 같아서 올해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우승 횟수와 retire 횟수가 많을 것 같다.
그 아시겠지만 저희 정현 선수가 작년에 저희 지티원 클래스 유일하게 이 승 드라이버예요.
아, 그렇죠.
네.
근데 그 이 승하고도 종합 오 위 하기도 힘든데 유일한 이 승 드라이버 오 위에서 올해는 이제 우승보다는 좀 더 종합 포인트를 올려라고 했, 했는데 아마 또 이렇게 셋이 붙으면 좀 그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팀 내에서도 겸상 안 하시는 거 아니죠? 아, 네. <laughs>
아, 저 정현 선수고요?
네,
아니요,
네네.
레드팀끼리.
제가 <laughs> 정현 선수 올해 잘 같이 해서 팀 챔피언십을 이뤄내야 되기 때문에요.
네.
뭐 정현 선수 항상 저희 잘 어제도 같이 잤어요.
그럼 드라이버, 그럼 드라이버 챔피언십은?
아, 네. 네. <laughs> 네.
자, 드라이버 챔피언십은 뭐, 뭐 나중에 일단 선의 경쟁하면서 마지막 경기 되면 좀 형한테 양보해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네.
아, <laughs> 양보.
있습니다.
아, 마무리가 굉장히 멋있네요, 다.
정현 선수 양보할 마음이 있으신가요?
네.
없으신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일단은 마지막까지 해보고요. 해보고 나서 그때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현실적인 <laughs> 말씀을 많이 해주셨네요.
그쵸? 아직 개막전 시작 안 했으니까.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자, 끝으로 한 번 더, 그, 여쭤보실까요?
네. 네, 이천십칠 년도 이제 시즌 개막을 앞두고 있는 팀들인데요.
네.
자, 올 시즌에 어떤 목표를 갖고 계시는지, 그리고 우리 팬들에게 어떤 모습을 좀 보여줄지, 어, 마지막으로 한 말씀씩 간단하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쉐보레 레이싱팀 이재호 감독님 먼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올 시즌 각오는 뭐 당연히 종합 우승이고요. 작년에 좀 너무 좀 마음을 편하게 먹었는지 최명길 선수한테 뺏기고 말았습니다. 올해 다시 찾아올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 저희 영한 선수들 싸우는데 절대 제가 끼지 않도록 열심히 앞에서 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재호 감독님 얘기 들어갔고요.
네. 안장호 선수.
네, 아 진짜 그 한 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드라이버 분들이라서 진짜 어떻게 보면 칠십 년대생이 네 명이고 그 팔십 년대 이후가 또 네 명이에요.
아, 그러네요.
네.
그 경기하면서 그런 것도 생각을 하면서 경기에 임해야 돼요.
<laughs> 아, 신구의 대결도.
예, 예. 그래서 좀 배려할 것들이 있으면 배려도 해주고 <laughs>
네.
네.
정말 경기 들어가야지만 결과를 알 수 있는 이 멤버들이 이 드라이버들이라서 올해도 정말 피 튀기는 한 해가 될 것 같은데 어, 즐겁게 레이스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종겸 선수.
어, 일단 올해 한, 한두 경기, 첫 번째, 두 번째 경기는 일단 적응하는 시간을 갖고 그 다음부터는 뭐 저 혼자 이렇게 독주할 테니까 뒤에, 뒤에서 알아서들 이제 <laughs> 해주시면 <laughs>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꼭 당에 일곱 명한테 그렇게 말하면 안 돼.
<laughs> 자, 장현진 선수도 간단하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올해 뭐 쉐보레 차가 어떨까라는 그런 기대 심리도 좀 있고요.
아, 네.
조금 약간 두려운 팀이기도 해요. 또 차량에 대한 또 어떤 스펙이나 이런 모든 부분이 완전 바뀐 새 차라 아, 그 기대를 하지만 저희가 작년까지는 삼 파전이라고 봤다면 올해는 사 파전 같거든요.
음. 음.
레드팀하고도 좀 불꽃 튀는 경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올해는 조금 재미있으면서 또 지티원 경기도 조금 파이팅 넘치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 저뿐만 아니라 같이 해서 좀 드라이버 챔피언십이나 팀 챔피언십도 저희가 좀 갖고 올 수 있도록 좀
음.
아.
최선을 좀 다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김중군 선수.
네, 작년 <clears throat> 저희 지티 클래스 보시면 그 매경기 우승자가 바뀔 만큼 치열한 레이스를 해왔었는데요. 아마 올해도 그 양상이 크게 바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그 매 게임 저희 팀 입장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 retire하지 않고 끝, 끝까지 살아남는 레이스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정회원 선수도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작년과 달리 올해는 좀 retire 없이 포인트 관리를 잘해서 어, 꼭 마지막 라운드에 그 종합 챔피언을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서주원 선수.
네.
어, 올해 이제 지티원 클래스 저희 인디고 레이싱 팀이 그 연정훈 선수랑 저랑 투톱으로 나가게 되었는데 어, 삼 라운드까지는 저희도 좀 적응 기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어, 앞으로 중반부부터 좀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연정훈 선수의 또 소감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고요. 또 그 전에 한 번도 같이 시합을 해본 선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 시합에 빨리 적응을 마치고 네, 서주원 선수와 함께 어, 다시 한번 챔피언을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수고해주신 여덟 명의 선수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기념사진도 네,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기념사진, 네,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수들이 이야기했었을 때 가장 좋아했던 단어가 적응 기간, 뭐 이런 단어가 <laughs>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적응 기간.
앞으로 약간만 더 나와주실까요? 여덟, 네, 고맙습니다. 먼저 이제 가운데 보시고 사진 촬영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용조용 말씀하시지만 아주 굉장히 불꽃 튀는 느낌들이 있었어요.
그쵸? 다 무게가 있게 다 뼈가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오른쪽도 살짝 한번 봐주실까요? 네.
아, 이렇게 고개만 움직이시는군요. <laughs> 몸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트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네. 자, 그다음 다시 한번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네, 여덟 명의 선수의 활약 아마도 많은 팬 여러분들께서도 계속 기다리실 것 같습니다. 오늘 수고해주신 이 여덟 분의 선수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